빛나는 景觀 박재삼. 저 푸르고 연한 미루나무의 눈부신 잎사귀에 바람은 어디서 알고 여기까지 찾아와서는 끊임없는 희롱을 하고 있는가. 이런 범용한 것을 사람들은 예사로 보고 어떤 정치적 사건에는 그 한때에 머물건만 그것을 들고 큰 야단이네. 천년이고 만년이고 한결로 이 빛나는 경관이 한옆에 있길래 죽고 나면 못 볼 이것을 넋을 잃고 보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일이 막상 어디 있는가.